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오늘의 차도르 채널 영상의 주인공은 저를 포함한 대한민국 격투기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이죠. 화끈하고 재미있는 경기력을 자랑하는 바로 그 선수, 최두호 선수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유에프씨에 데뷔하여 십팔 초 만에 상대 선수를 끝장내버린, 예, 유에프씨에서의 첫 경기를 제외하곤 모두 최고의 경기상이나 최고의 경기력 상을 받은 만큼 최두호 선수는 기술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스트라이커이고 그리고 팬들이 좋아할 만한 화끈한 경기력을 가진 정말 멋있는 선수입니다. 괜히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최고로 손꼽히고 있는 게 아니죠. 최근에 저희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말씀드렸다시피 카우보이 엠엠에이 채널과 차도르 채널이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두호 선수가 패배하기는 했지만 역대급 명경기라고 꼽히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열렸던 컵 스완슨 선수와의 경기죠. 이 경기의 기술적인 분석은 현직 종합격투기 트레이너이신 카우보이 엠엠에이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자, 우선 오늘 컨텐츠인 최두호 선수와 컵 스완슨 선수의 경기를 본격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최두호 선수가 유에프씨에서 치렀던 두 번째 경기인 이천십오 년에 열렸던 샘 시실리아와의 경기를 한번 분석해보겠습니다. 샘 선수와의 경기는 일 라운드 일 분 삼십삼 초 만에 최두호 선수의 케이오 승리로 끝났던 만큼 경기 시간 자체는 매우 짧았습니다. 실제로 최두호 선수는 매우 화끈하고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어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준 선수에게 주어지는 Performance of the Night 상을 받기도 합니다. 최두호 선수는 카운터가 특기인 카운터 스트라이커입니다. 주로 기회를 노리다가 상대방의 펀치 타이밍에 맞추어 라이트 스트레이트 이후 레프트 훅을 카운터로 꽂아넣는 경기 운영을 하죠. 영상에서 보이시다시피 상대방이 라이트 훅을 날릴 때 ducking이라고 하죠. 예, 고개를 숙임과 동시에 자신의 라이트 카운터를 노립니다. 하지만 사실 최두호 선수가 가장 선호하는 카운터는 상대방의 레프트 훅을 카운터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레프트 훅을 날리기를 호시탐탐 기다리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 이유는 굉장히 전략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대방의 라이트 훅에 대한 카운터를 날리기 위해서는 주먹을 일단 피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상대의 주먹은 피하고 내 주먹을 맞추기 위해선 ducking을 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레프트 훅에 대한 카운터는 굳이 ducking을 하지 않고도 바로 자신의 라이트 훅을 날리며 상대방의 주먹을 봉쇄함과 동시에 레프트 훅을 꽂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실리아전에서 이렇게 최두호 선수의 특기가 얼마나 강한지 보이기도 했지만 그가 보완해야 할 점도 고스란히 나타났습니다. 상대방이 레프트 훅을 날릴 때 나오는 라이트 카운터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레프트 훅을 바로 후속타로 날리지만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아쉽게도 명중하지 않는 장면이죠. 그리고 상대방이 라이트를 날릴 때는 말씀드린 대로 ducking을 하면서 주먹을 날려야 하기 때문에 적중도가 그리 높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다시피 최두호 선수는 카운터를 노리기는 하지만 카운터가 맞지 않고 상대가 들어오는 타이밍이죠. 초근접 거리에서 발생하는 펀치 공방에선 그렇다 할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처럼 시실리아의 숏 훅에 제대로 맞고 맙니다. 과거에 카우보이 엠엠에이님께서도 지적하셨듯 최두호 선수의 가장 큰 단점은 다름 아닌 디펜스, 다시 말해 방어입니다. 최두호 선수가 사용하는 방어법은 무에타이식 롱가드의 변형 버전이며 이 방어법은 종합격투기 엠엠에이에서 가장 흔하게 쓰이는 가드 중 하나입니다. 롱가드에 대한 분석은 카우보이 엠엠에이님 채널에 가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카우보이 엠엠에이님 채널에서 무에타이 롱가드 분석 영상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롱가드에 대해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손은 쭉 뻗고 있고 뒷손은 앞면을 가드하는 방식의 방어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종합격투기에서는 매우 흔한 가드 방법이며 유에프씨에서 유명한 선수 중에는 존 존스가 떠오르네요. 코너 맥그리거도 자주 보여주는 방어법입니다. 이 가드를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것은 긴 리치와 빠른 발, 다시 말해 스텝입니다. 하지만 최두호 선수는 이 가드법을 사용하기에는 이 두 가지가 부족하다는 분석이죠. 시실리아전에서 적나라하게 노출된 점입니다. 리치와 스텝이 부족한 선수가 롱가드를 사용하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안면이 그대로 노출되죠. 자, 최두호 선수의 장점과 단점, 뛰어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다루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최두호 선수의 인생 경기라고 손꼽히는 명경기인 이천십육 년 십이월 UFC 이백육에서 열렸던 컵 스완슨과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최두호 선수의 초반 전략은 예상대로 카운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펀치에 대한 카운터가 아닌 레그 킥에 대한 카운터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다시피 레그 킥이 나오는 타이밍에 오른손을 꽂아 넣는 전략입니다. 최두호 선수의 카운터 패턴은 라이트 스트레이트 이후 레프트 훅인데요. 라이트 스트레이트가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만큼 이 펀치는 무조건 막아야 합니다. 페인트라고 하죠. 주먹을 날리는 척하다가 안 날리는 기술인데요. 간을 보고 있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컵 스완슨 선수가 페인트를 하자 최두호 선수는 반사신경인 듯 바로 오른손을 뻗습니다. 스완슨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왼쪽 가드를 올려 최두호의 오른손을 막아내죠. 여기서 스완슨 선수가 최두호 선수의 레프트 훅을 ducking하면서 피해줍니다. 또 다른 장면입니다. 최두호 선수가 라이트를 날리자 이번에도 반사적으로 왼쪽 가드를 올리는 스완슨 선수. 스완슨 선수는 왼쪽 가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최두호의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완전히 봉쇄해버렸습니다. 최두호 선수 굉장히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앞손을 뻗고 뒷손으로 앞면을 가드하는 것이 정석이지만 스완슨은 완전히 반대로 뒷손을 뻗고 있고 앞손인 왼손으로 안면 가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가드는 최두호 선수 스타일에 맞추어서 채택한 전략이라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변형 가드 때문에 오른손이 먹히지 않자 최두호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레프트를 날려야 하는 상황이 오죠.
라이트 스트레이트 이후 레프트 훅을 날린 최두호 선수입니다. 스완슨 선수는 이런 최두호 선수의 스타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해 정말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대비책을 세운 것이죠. 지금 보이시다시피 스완슨은 최두호 선수의 스트레이트 타이밍에 레프트 훅을 맞추고 자신의 라이트 훅을 적중시킵니다. 스텝이 상대보다 빠르지 않으면 long guard 운영이 어렵다는 것이 바로 이 뜻입니다. 스완슨 선수가 들어갈 때 같이 백 스텝을 밟으며 빠져야 합니다. 최두호 선수는 뒤로 빠지려고 하지만 스완슨이 너무 빠르게 거리를 좁히고 공격해오자 오른손에 맞는 모습입니다. 스완슨은 이런 최두호 선수가 하고자 하는 경기 운영법의 허점을 발견하고 집중적으로 라이트를 날리며 이 약점을 공격합니다. 최두호 선수 주먹을 보고 뒤로 빠지려고 하지만 스완슨 선수의 스텝 속도를 이기지 못해 따라잡히고 마는 모습입니다. 앤더슨 실바 선수가 포레스트 그리픈 선수를 거의 농락하다시피 하면서 잡았을 때 생각나시나요? 상대가 거리를 좁히려고 할 때 스텝을 뒤로 밟으면서 빠지면서 카운터를 맞추는 모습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최두호 선수는 뒤로 빠지면서 사용하는 펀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카운터 타이밍을 놓치면 빠르게 거리를 좁혀오는 상대방을 대처할 능력이 살짝 떨어집니다. 이날 스완슨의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두호의 앞손은 길게 뻗고 있고 상대방의 카운터를 노리고 있으니 그의 스텝이 비교적 느리다는 것을 이용하여 거리를 좁히면서 백 스텝을 밟게 하며 최두호 선수가 잘 쓰는 카운터 패턴을 봉쇄해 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순간적으로 두 선수 사이가 좁혀졌을 때가 바로 스완슨이 정타를 맞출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최두호 선수가 당하고만 있었던 것도 아니죠. 최두호 선수의 평소 패턴인 상대방의 레프트 훅에 대해서 라이트 카운터를 꽂아넣는 모습입니다. 야, 이렇게 두 엘리트 파이터의 심리전은 격투기 팬들의 마음을 울리게 합니다. 최두호 선수는 스완슨 선수의 오른손이 닿지 않도록 스완슨 선수의 왼쪽으로 스텝을 밟습니다. 하지만 스완슨 선수는 영리하게 레프트 훅을 날리며 최두호 선수의 동선을 또다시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이 비니 후속타로 오른손 펀치를 날리죠. 도망갈 공간을 잃고 안면은 노출되니 스완슨 선수의 연타는 꽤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른손잡이인 스완슨 선수는 스탠스를 왼손잡이, 네, 사우스포로 바꿔주며 심리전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영상에서 보이듯 라이트 훅을 날린 후 스완슨은 최두호 선수의 레프트 훅을 피하면서 오른발을 앞으로 내디디며 최두호 선수의 발의 움직임을 봉쇄하고 공격을 가합니다. 두 선수는 그라운드에서도 잠깐 싸우는데요. 최두호 선수는 그라운드에서 상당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스완슨의 머리를 누르면서 엉덩이를 빼고 땅을 짚은 뒤에 sweep을 시도하여 포지션을 뒤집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두호는 스완슨의 왼쪽 발목을 잡으며 자신의 왼발로 스완슨의 오른다리를 당기면서 자신의 오른발로는 스완슨의 왼쪽 허리를 밀어 밸런스를 붕괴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모로 두 선수의 심리전과 깔끔한 타격 센스가 돋보였던 이 경기는 UFC 이백육에서 오늘의 경기상인 Fight of the Night는 물론이고 이천십육 년 올해의 경기상인 Fight of the Year 상까지 받습니다.
야, 괜히 명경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카우보이 엠엠에이 님과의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이죠. 심도 깊은 격투기 분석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최두호 선수와 스완슨 선수의 경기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죠. 오는 십이월입니다. 최두호 선수는 UFC 부산에서 다음 경기가 잡혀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경기를 운영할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현재 유에프씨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는 최두호 선수, 거의 이 년 만에 컴백하는 만큼 얼만큼 발전하고 달라졌을지, 얼마나 열심히 칼을 갈았을지 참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알찬 격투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